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아스티 논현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 현장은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며 연면적 약 이천이백오십삼 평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 층 규모로 지어집니다. 오피스텔은 팔십일 호실로 준공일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약 일 년 남짓만 기다리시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아스티 논현은 아템포, 바이너리, 첼레스타 총 세 가지 타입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원룸 없는 중소형 타입으로 최소 열네 평부터 최대 열일곱 평 사이입니다. 아스티 논현은 백 실 미만이기 때문에 전매가 가능해 준공 전이라도 프리미엄을 붙여 매매가 가능합니다. 아스티 논현의 프리미엄 네 가지 중 첫 번째, 비일상적 공간감입니다. 펜트하우스급으로 개방감이 좋게 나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해외 고급 마감재와 이태리 하이엔드 가구가 빌트인 되어 있어 고급스럽습니다. 두 번째로는 격이 다른 프라이빗 공간이 있습니다. 호텔보다 프라이빗한 파티 풀 공간과 키친, 일 대일 피티가 가능한 피트니스, 사우나를 혼자 즐길 수 있는 아스티 스파 등 다른 사람과 마주치지 않고 커뮤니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입니다. 룸클리닝, 침구 세탁 및 교체, valet parking, 차량 점검, 그림 렌탈, 세대 창고, 케이터링 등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강남구청 바로 앞 강남의 중심 입지입니다. 칠 호선과 분당선이 교차하는 더블 역세권으로 교통이 편리하고 인근 다양한 갤러리와 공원, 복합 문화시설의 중심에 위치합니다. 템포 A타입입니다. 계약면적 이십팔 점 사 평에 전용면적 십육 점 팔 평, 전용률은 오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제 아템포 A타입 내부 보여드릴게요. 현관에는 이렇게 기역자 구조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전에 초광각으로 찍었더니 왜곡이 있어 보인다고 해서 줄여서 찍어 보았는데요. 어떤 게 더 나은지 보고 댓글 달아주세요. 아스티 논현 인근으로 삼성동 한전부지, 영동대로 광역복합환승센터, 강남대로 지하도시 건설, 롯데 칠성부지, 코오롱 오피스타운 등의 호재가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 주방이 보이는데요. 주방은 명품 이탈리아 프리미엄 주방 브랜드 모듈로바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에는 독일 프리미엄 주방가전 밀레의 인덕션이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환기가 아래로 되어 있어서 천정에 후드가 없어서 깔끔합니다. 식탁은 기역자 구조로 커피 머신 등을 놓고 사용하기가 편리합니다. 거실과 침실이 벽면으로 가로막히지 않고 움직이는 가벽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면 보여드릴게요. 엘지 콤비 냉장고가 빌트인 되어 있고요. 빌트인장을 열면 싱크대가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오피스텔을 사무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평소 안 쓸 때는 닫아주셨다가 필요할 때만 이렇게 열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스티 논현 거실입니다. 아스티 논현은 인테리어 디자인 어워드 수상을 받을 정도로 내부가 세련되었는데요. 마블링이 예쁜 벽면은 세계 삼 대 세라믹 타일 기업 플로림이라는 이탈리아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주방 아일랜드 식탁에 바 테이블처럼 식탁이 있어 따로 구매하지 않고 의자를 놓으면 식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아테포 A타입 분양가는 저층 십팔억대부터 고층 이십억대 사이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과 침실 사이에 움직이는 벽면이 정말 희소성 있는데요. 리모컨을 누르면 티비가 붙어있는 벽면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거실이나 침실로 자리를 옮길 때마다 편하게 돌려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천정 에어컨은 거실에 하나, 침실에 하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이 크게 배치되어 있어 채광이 좋은 침실 공간입니다. 일, 이인 가구가 살기 적당한 크기의 오피스텔이고요. 욕실은 세면대가 넓어서 화장품 많은 분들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수전은 이탈리아 하이엔드 수전 브랜드 판티니가 적용되었습니다. 샤워 부스와 양변기 공간이 각각 분리되어 있어서 각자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리마데시오라는 이태리 시스템 가구 전문 브랜드로 롯데타워 시그니엘, 라인원 한남 등 보통 최고급 주택에 시공되는 브랜드입니다. 가전은 전부 엘지 제품으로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 등이 빌트인 되었습니다. 아스티 논현은 소시오 리빙이라는 종합 주거 서비스 회사와 협약이 되어 있어서 커뮤니티 시설 예약 및 발렛, 리무진, 건강검진, 세탁, 요트 등의 서비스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로는 지하 일 층의 공유주방, 다이닝룸, 피트니스, 사우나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바이너리 A타입은 계약면적 이십팔 점 팔 평, 전용면적 열일곱 평으로 전용률 오십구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현관을 보시면 왼쪽은 우드 벽면, 오른쪽 벽면은 모두 수납 공간입니다. 시공사는 롯데건설로 롯데타워 시그니엘, 신사역 멀버리 힐스, 펜트힐 논현, 펜트힐 캐스케이드, 하이엔드 주거 공간을 많이 시공한 건설사입니다. 신발장 내부가 와인색으로 독특한 분위기입니다. 주방은 명품 이탈리아 프리미엄 주방 브랜드 모듈로바입니다. 천정에 후드가 없어서 깔끔한데요. 아일랜드 식탁에 독일 프리미엄 주방가전 밀레 인덕션에 환기구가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타입보다 좀 더 넓은 사이즈로 주방과 거실 공간이 더 개방적입니다.
주방 안쪽에 미닫이 문으로 들어가면 엘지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고요. 싱크대가 안쪽에 있어서 미닫이 문으로 닫아두면 오피스 공간으로 사용하기에도 깔끔합니다. 엘지 콤비냉장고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그 외 주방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바이너리 분양가는 저층 십팔억대부터 고층 이십억대 사이입니다. 주방에서 바로 욕실로 통하는 문도 있습니다. 침실을 통해 빙 돌아가지 않고 외출해서 돌아왔을 때 바로 씻으러 가실 수 있습니다. 거실이 양창형 구조라 개방감이 좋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타입의 대리석과 다른 패턴의 벽면입니다. 아템포 타입이 아기자기했다면 바이너리 타입은 좀 더 모던한 느낌입니다. 거실과 침실 사이에 빗살 구조 문은 무게감이 느껴지는데요. 이 문만 백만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주방 아일랜드 식탁에 나무 식탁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바의자를 놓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 침실로 들어왔습니다. 침실에도 큰 창이 있어서 채광이 좋고요. 천정 에어컨도 거실과 침실 각각에 있습니다. 아스티 논현 옥상에는 호텔보다 프라이빗한 파티풀 공간이 있어서 단지 내에서 수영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더운 날에 이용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욕실과 침실 사이에 있는 나무문이 묵직한데요. 유리 중문보다는 소음 차단 효과가 더 좋습니다. 세면대는 출입구 문이 있기 때문에 세면대가 조금 줄어든 대신에 세로 장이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와 양변기도 각각 분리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리마데시우 붙박이장과 엘지 스타일러가 제공됩니다. 드레스룸이 좀 작다 싶으신 분들은 거실로 통하는 문을 막아서 수납 공간을 좀 더 늘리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스티 논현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나 방문 예약은 위 번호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